欢迎光临， 차이나는중국어 청청입니다. 大家好，我是成成. 오늘의 주인공은 屈楚萧 저희가 준비해봤습니다. 그동안은 정말 저의 채널에다 요청 많이 해주셨는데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屈楚萧 천구백구십사 년 십이월 이십팔 일 중국 쓰촨 메이샨라는 도시에서 태어났습니다. 중국 남자 배우예요. 중앙희극대학교 십삼 학번에서 졸업했고요. 대표 작품 一闪一闪亮星星, 媚者无疆, 영화 流浪地球입니다. 屈楚萧는 첫 번째 작품 이천십육 년 웹드라마 我的朋友陈白露小姐 통해서 정식적으로 데뷔했습니다. 아, 이 드라마는 아주 재미없어요. 어, 사 점 칠 받았습니다. 아주 안 좋아요. <laughs> 어떻게 해야 돼? 屈楚萧의 작품 중에 역할은 재벌 이 세입니다. 연기는 괜찮았지만 내용 자체가 너무 재미없어서 사람들 그냥 보다 말았어요. 한 몇 번 보고 너무 도저히 못 보겠다. 아, 이런 평가 많이 나왔어요. 근데 이 작품 재밌는 거 하나 있어요. 키스씬 수위가 높아요. 아마 지금 중국 연예계에서 이런 수위의 키스씬 못 나올 수 있어요. 이천십칠 년 시월 屈楚萧는 사극 드라마 独步天下를 출연했습니다. 남자 주인공 아니에요. 역사인물 도얼군 하나 연기했어요. 이 드라마 여자 주인공은 짱로융의 와이프 당이신이었습니다. 남자 주인공은 홍콩 유명한 실력파 배우 린펑입니다. 屈楚萧의 첫 번째 작품보다 점수 더 낮아요. 사 점 받았습니다. 일단 주인공은 거의 사십 대인데 그 인물 설정은 십 대예요. 하지만 이 남자 주인공 린펑 딱 봐도 중년 배우인데 근데 이미지랑 안 맞고 여자 주인공 당이신의 연기가 너무 어색하고 내용은 막장이에요. 막장. 음, 그래서 屈楚萧 여기서 조연을 맡았지만 크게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무명 시절도 상당히 짧았어요. 이천십팔 년 칠월 여배우 리동하고 공동 주연한 사극 환타지 드라마 媚者无疆 방영 시작했습니다. 칠 점 받았어요. 媚者无疆 정말 屈楚萧한테도 완전 중요한 작품이에요. 웹드라마였지만 고퀄리티예요. 내용도 완벽하고 배우의 연기 너무 잘했어요. 특히 屈楚萧는 媚者无疆 중에 연기한 모습 보면 아무 대사도 안 하는 상태에서 눈빛만 봐도 무슨 말인지 이해를 시킬 수 있는 연기력을 보여줬습니다. 같은 해 팔월 사극 드라마 如懿传 조연으로 나왔습니다. 如懿传은 상당히 긴 역사 배경이 있는 드라마예요. 주연 배우는 베테랑 여배우 조슌 맡았어요. 屈楚萧는 이 드라마 후반부부터 나왔어요. 청나라 왕 젠롱 중에 다섯 번째 아들 맡았어요. 안타깝게 마지막에 죽었어요. 이 드라마 중에는 하도 실력파 배우들 많이 나와서 딱히 屈楚萧만 보고 좋아하는 사람보다 그냥 이 드라마 전체가 너무 재미있어서 좋아하는 시청자들 많았습니다. 如懿传 끝나고 이천십팔 년 십일월 영화 이십 세, 아, 스무 살 개봉했습니다. 십 점 만점 삼 점 팔이에요. 이 영화의 원작은 한국 영화 스물이었어요. 이 감독은 심지어 최후자 아문 찍은 감독이에요. 근데 스무 살 이렇게 만들었네요. 논리적이지 않고 배우들의 연기를 낭비하게 되고 삼 점 팔 점은 무슨 좋은 거 바라겠습니까?
재미없어요. 아주 실패한 영화입니다. 이어서 바로 이천십구 년 이월 설날 때 개봉한 영화 流浪地球 때문에 하룻밤 사이에 라이징 스타 돼버렸어요. 流浪地球 개봉하고 나서 칠 점 구 점을 받았어요. 이게 구 점까지 안 나왔지만 이 영화 장르는 중국은 여태까지 잘 못했던 장르였어요. 장르는 에스에프예요. 중국은 이런 장르 솔직히 말씀드리지 못하잖아요. 하지만 이 流浪地球 개봉하고 나서 중국 에스에프 영화 역사상에서 최고의 작품 되었습니다. 屈楚萧 여기서는 남자 주인공 맡았어요. 영화 재밌어요. 연기도 잘했어요. 그래서 하룻밤 사이에 빵 터졌죠. 대박 났죠. 디테일한 부분하고 인물 설정하고 대사 등등 여러 방면에서 부족한 점 많지만 그래도 流浪地球 나오고 나서 중국 에스에프 영화 퀄리티 전체적으로 이게 올렸습니다. 영화 개봉하고 나서 屈楚萧의 인기 끊임없이 상승했습니다. 그 동시에는 논란도 일으켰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 년 동안 屈楚萧 작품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일 년 내내 스캔들 속에 살았습니다. 屈楚萧의 사건은 한마디로 정리하면 여자 문제 때문입니다. 시간선으로 屈楚萧의 사건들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우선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일 여자 배우 완즈링하고 동로스 이 관광지에서 놀러다니는 모습 포착되었습니다. 이 사진들 인터넷에서 공개하자마자 屈楚萧 바로 자기 에스엔에스 통해서 이런 글 올렸습니다. 연애하지 않았습니다. 저 때문에 완즈린의 좋은 인연을 막지 말아주세요. 저도 싱글이고 이 여자분도 싱글이고 그래서 이 여자분 자유롭게 다른 남자 만나도 된다 이런 뜻이에요. 이 글 올리고 나서 屈楚萧 팬들 그냥 음 그냥 파파라치 오보네요 생각했는데 이어서 완즈린 화가 너무 나서 바로 자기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글 올렸습니다. 방금 헤어졌다는 걸 알게 되는데 여러분 신경 써줘서 고맙습니다. 내가 차였다고 이런 뜻이에요. 한마디로 屈楚萧의 책임 없는 찌질남 이미지 명백하게 드러냈습니다. 쓰레기다. 사진들 보면 정말 둘이 사이는 일반 친구보다 진짜 친해 보여요. 바로 이어서 사 일 뒤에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사일 屈楚萧의 전 여자친구인 리판라는 여성분 인터넷에서 屈楚萧를 폭로했습니다. 그 폭로 내용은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리판의 설명과 인터넷에서 공개되어 있는 屈楚萧하고 같이 했던 채팅 기록이 따르면 屈楚萧는 연애 기간 동안 그를 정신적으로 통제했으며 가스라이팅, 그쵸? 그런 뜻이에요. 노예 협약에 서명하는 등 다양한 특별한 취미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屈楚萧도 이것 때문에 소문이 안 좋아졌어요. 약간 남다른 성적인 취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리판의 폭로한 내용 중에 어, 이거도 있습니다.屈楚萧 평소에 집안 부유한 여자분들이랑 사귀는 거 좋아하고 또 사생활도 많이 복잡합니다. 리판은屈楚萧가 휴대전화 충전기로 자기 등에서 X 모양을 때린 사진과 다음날 생긴 멍사진을 공개해 보는 네티즌들 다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월 이십사일 이 음, X 리판 폭로하고 나서 취조샤한테 딱히 그렇게 치명적인 타격이 없었습니다. 왜냐면 리판 이 여자분 올린 글 장문 썼습니다. 그 장문 글자수로 따지면 삼천 글 넘어요. 사람들 보면서 이게 취조샤 폭로하는 것보다 자기 자신을 변명하는 느낌이에요. 충전선으로 때리는 거 둘이 협의해서 이렇게 때렸는데 커플들끼리 작은 취미로 이렇게 이해하는 네티즌들 많았습니다. 바로 이어서 같은 해 이천이십 년 십이월 가장 충격적인 사건 또 나왔습니다. 아, 이 여자분도 취조샤의 전 여자친구들 중에 한 명이에요. 이 여자분 자기 에스엔에스에 올린 게시물들 보시면 취조샤한테 구타를 당했고 유산도 했고 자신이 맞은 증거 사진과 손목을 그은 상처 사진 그리고 칼 사진도 하나 올렸습니다. 폭로글 올리자마자 네티즌들 사이에 화제가 되었습니다. 엄청 큰 화제죠. 안 그래도 얼마 전에 이 사건 한 개, 두 개 이렇게 계속 나왔는데 또 몇 달 지나고 나서 이렇게 더 큰 폭로, 어, 더 충격적인 폭로 나왔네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취조샤의 별명 하나 생겼습니다. 塌房小王子.塌房는 팬덤 용어예요. 자기 마음속에 그 완벽한 집이 무너졌다. 환상이 깨진다. 이게 塌房라고 해요. 환상이 깨지는 거 잘하는 왕자님. <laughs> 중국 네티즌들 지금 취조샤에 대한 태도는 일단 연기 잘한다 인정합니다. 취조샤 팬들 심리는 취조샤는 정말 부모님 속 썩이는 불효자라고 불려요. 아마도 아티스트라서 이런 어, 사랑을 해야 영혼 있게 살 수 있나 봐요. 여자분 데이트 폭력 당했다는 폭로글 올리고 나서 순식간에 네티즌들의 분노를 불을 일으켰습니다. 여기서 취조샤 이 사건 때문에 또 하나의 별명 생겼습니다. 家暴男. 무슨 뜻이냐면 데이트 폭력 남자. 난리나네. 이 여자분 취조샤 폭로하는 글 올리고 나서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서 사과글 올렸습니다. 자기의 임신했다는 거 부인하고 취조샤한테 구타를 당했다는 것도 사실이 아니다 이렇게 사과하고 전에 자기가 인터넷에서 올린 폭로 내용 모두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취조샤 측은 드디어 자기 입장 공식적으로 발표했습니다. 취조샤는 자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데이트 폭력한 적 없었다. 더 이상 말해도 소용없어요. 법정에서 봅시다. 결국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취조샤는 이 데이트 폭력 폭로한 전여친 상대로 사이버 침해 책임 분쟁 사건을 정식적으로 소송 절차 들어갔습니다. 근데 지금 이천이십삼 년에 제가 중국 사이트에서 이 소송 결과 찾아봤는데 결과가 아직 정식적으로 공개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찾을 수가 없어요.
네, 여기까지는 취조샤오의 모든 여자 문제였습니다. 이 세 번 사건 때문에 취조샤오 이미지 추락했습니다. 확 떨어졌어요. 이런 연속으로 나온 논란에 이천이십일 년 취조샤오의 작품 성적도 좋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영화 두 개 나왔어요. 하나는 侍神令 오 점 삼 점이에요. 하나는 한국뿐만 아니라 동남아, 해외에서 인기가 많은 청춘 로맨스 영화 我要我们在一起 여자 배우 짱징이하고 같이 찍었어요. 점수는 안 높아요. 육 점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 작품 저 재미있게 봤어요. 저희 큐 앤 에이 영상 중에 제가 한번 추천해드렸는데 여배우 짱자닝하고 같이 찍은 청춘 드라마 현대극이에요. 一闪一闪亮星星 방영했습니다. 점수는 육 점 팔이에요. 육 점 팔밖에 안 됐어? 취조샤오하고 짱자닝 둘 다 실력파 청년 배우예요. 그 중에서는 고딩 역할 했습니다. 특히 짱자닝 완전 동안이에요. 삼십 대 나이에 고딩해도 자연스럽고 어울렸어요. 취조샤오는 완벽한 연기로 학교에서 여자 주인공 짝사랑하는 남자 주인공 짱완슨 역을 잘 표현했습니다. 그렇게 여자 문제 때문에 수많은 사건들 터지고 나서 훌륭한 연기로 이 짱완슨 역할 진짜 완벽하게 만들었어요. 짱완슨 이 배역 때문에 취조샤오 그 전에 안 좋은 이미지 좀 세탁이 되었습니다. 논란이 끝나고 나서 취조샤오는 영화, 드라마 이렇게 대중들 시선에 노출률 좀 감소했으며 다시 초심을 찾으려고 연극 무대에 복귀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도 연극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는 가장 중국에서 유명한 연극 我是月亮 주인공으로 맡았습니다. 연극을 통해서 자기의 어린 시절, 철없는 시절의 잘못을 정리하고 다시 자신을 정리하며 배우의 초심 찾고 있는 중입니다. 취조샤오는 지금 미 방영 작품은 두 개 있습니다. 다 영화예요. 영화급 연기력 가지고 있으니까. 하나는 영화 危机航线 주연 배우는 류더화, 류덕화예요. 와. 그 다음 영화는 란동, 아, 주인공은 류허란하고 조동유입니다. 취조샤오는 정말 어, 데뷔하고 나서 짧은 시간 안에 인기를 끌었던 젊은 배우입니다. 갑작스러운 관심으로 그를 도마 위에 올렸고 그의 행동은 대중들의 구경거리가 되었습니다. 이후 사생활도 주목받으면서 평가가 엇갈렸습니다. 이제 취조샤오도 이 수많은 논란 끝나고 나서 자기도 스스로 정신 차렸겠죠. 취조샤오는 이제 연기에 대한 열정과 정갈한 몸가짐으로 출발선에 다시 서서 자기의 재능을 소모하지 말고 작품 위주로 활동하며 다시 별처럼 올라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오늘 인물 취조샤오의 이야기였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는 이야기, 풍부한 내용 준비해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再见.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눌러주세요.